자, 최근에 뉴비가 뽑기 할 때 기준을 어떻게 잡는 게 좋을지에 대해 물어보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픽업을 선택하거나 추천할 때 어떤 거를 고려하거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일단 첫 번째, 패스는 거르는 게 아니다. 블루아카이브는 반주년마다 패스 가챠라는 특별한 픽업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패스 때만 나오는 한정 학생들이 몇 있는데 성능도 범용성도 좋은 인권급 학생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거든요. 블루 아카이브 내에서 가지는 상징성이나 인기도 덤이고요. 그래서 저는 미래시 계획을 짠다면 픽업이 진행되는 모든 패스 캐릭터는 명함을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쪽이에요. 가끔 뉴비들은 어차피 패스 딜러 키우는 게 부담되기도 하고 빌려서 쓰면 되는데 다른 학생을 뽑는 게 낫지 않냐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만약에 딜러를 키운다면 결국 가장 먼저 키우게 될 딜러들은 패스 딜러들이기도 하고, 뉴비분들이 이전에 놓친 패스 학생들이나 성능 통상 학생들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열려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픽업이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진짜 운 없어서 잘 안 나왔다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패스 픽업이 확실히 삼성이 잘 나온다는 걸 체감하고 계실 거예요. 그 다음에 고려하는 건 한정 유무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한정이라는 것 자체가 그 시기 그 픽업을 놓치면 다음 복각이 있을 때까지 절대 얻을 수 없는 학생이기 때문에 collecting적인 목적도 있고, 어지간한 성능 혹은 특정 컨텐츠에서 유일한 따개인 경우에는 가능하면 챙겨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쪽이에요. 물론 통상에서 성능이 더 좋은 학생들도 몇 존재하긴 하지만 앞서 말한 패스 가챠에서 먹을 수 있는 확률도 있고 삼성 선택권이라는 현질 상품도 있어서 저는 만약 통상이랑 한정 중에 고민이 된다 하면 어지간해서는 한정 쪽을 추천드리긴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얼마나 자주 쓸 수 있는지 또 얼마나 대체가 어려운지가 중요한 기준인 것 같아요. 결국에 이 게임에서 캐릭터를 뽑는다는 건 캐릭터 디자인이나 성격에 애정이 가서 뽑는 경우도 있겠지만 총력전 대결전을 원활하게 더 편하게 즐기기 위해서가 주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고 범용성만 따질 수는 없는 게 사용되는 컨텐츠는 제한적이지만 특정 컨텐츠에서는 이 학생이 없으면 절대 클리어가 불가능할 정도의 인권급 따개 학생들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범용성도 좋으면서 대체도 어려운 학생들이 당연히 우선순위가 높다고 볼 수 있고, 특정 컨텐츠 따개 같은 경우에는 그 학생을 대체할 수 있는 학생이 없다면 해당 컨텐츠를 포기하거나 해당 학생을 챙기거나, 이거는 선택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거는 단순히 보스 종류 같은 걸 넘어서 난이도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학생은 정말 자주 쓰이는 학생이지만 인세인에서는 대체가 충분히 가능하다거나, 이 학생은 인세인에서는 성능이 약간 아쉽지만 토먼트를 하려면은 거의 대부분 들어가는 학생이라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판단이 어렵겠지만 뉴비 분들이더라도 내가 이 학생을 뽑았을 때 어디서 얼마나 활용할 수 있을지, 대체할 수 있는 다른 학생은 없을지, 내가 어느 난이도 어느 보스를 목표로 하고 있는지를 각자 상황에 맞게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픽업이 예정돼 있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디서 쓰는지, 누구한테 필요한지 같은 간략한 내용을 픽업 가이드 영상에서 짧게 중요한 내용만 따로 다루고 있으니까 그런 영상들을 한번 참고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좀 너무 원론적이고 실용적이진 않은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제가 픽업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첫 번째, 패스는 무조건, 두 번째, 비슷한 성능이거나 고민되면 한정을 우선적으로, 세 번째는 내가 이 학생을 뽑았을 때 얼마나 쓸 수 있는지 혹은 대체가 어려운지에 대해서 잘 생각해보고 판단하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 게임이 월정액 반정액 사면은 한 달에 반천장 정도 모인다고 하는데 절대 여유로운 거 아니니까, 그리고 절대 비티가 안 되니까 무리하게 픽업 일정 잡았다가 패스를 놓치는 일은 없으면 좋겠다. 다른 건 몰라도 패스 놓치는 건 진짜 치명적이야. 그럼 안녕.